생성되어 있는 포의 체적과 요 지금 포수용액의 체적의 비를 뭐라고 부를까요? 뭐라고요? 포수분의 포수분의 포가 몇 배냐는 거죠. 걔를 얼마나 팽창됐냐? 팽창. 팽창. 다른 말로는 거품의 비율이죠. 발포, 거품 생성된 비율, 발포 배율이라고 해요. 국내는 이 발포 배율로 기준을 두 가지로만 갖고 있습니다. 저발포, 저팽창. 저팽창은 여섯 배에서 스무 배까지. 요거 지금 요 다섯 개는 다섯 배부터는 수성막. 이렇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고팽창이 어떻게 됐습니까? 고팽창. 고팽창은 팔십부터 이백오십부터 오백부터. 이게 엄청 신기한 게 우리나라의 이제 고팽창포의 정의는 오백 배부터거든요. 근데 기사나 관리사 시험들 보면 이게 나와 있어요. 이건 어디에 존재하는지 잘 모르는데 수험서에는 존재해요. 실물은 없는데 이게 왜 그런지라면 모르는 사람이 태반인 거죠. 일 종, 이 종, 삼 종 들어봤는데 일 종, 이 종, 삼 종. 기준은 기준이 없어요. 놀라운 나라죠, 놀라운 나라. 미국은 우리하고 비슷하고, 아, 일본은 우리하고 똑같고요. 미국은 이게 구분돼 있어요. 중발포라는 게 있습니다. 중발포. 요렇게 쓰는 거죠. 요 형태로 딱 돼 있는 거예요. 팽창비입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포수용액에서 포로 가는 배율, 이게 발포 배율입니다.